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운반차에 들어가는 덤프 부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 드릴게요. 덤프 부품은 아까 낮에 저한테 남원에 그 저희 카페 회원님 계세요. 회원님 계시는데 요거를 조금 알아봐 달라. 그리고 저도 그분한테 조금 한 수 배웠어요. 그래서 한 수 배웠는 거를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자, 저희 www.전동키보드부품.com에 오시게 되면 좌측에 내려와서 전동 카트 운반차 부품 요거를 제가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 여기 들어와서 보면 요 새끼 배너에 전동 운반차 당진아재 있고 만드는 제품들은 밑에 한 몇백 개가 있어요. 그러나 수기를 올려서 컨텐츠 올려놓은 거는 이쪽으로 넣어놨습니다. 당진아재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배너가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이게 덤프입니다. 덤프 리프트 하는 실린더하고 펌프하고, 네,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 한 번씩 이제 덤프가 왔을 때 수리를 어떻게 하는지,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첫 번째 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같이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이 덤프입니다. 덤프인데 3톤이고 2톤부터 볼게요. 2톤. 2톤부터 보려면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여기 숨은 비밀들이 많아요. 숨은 비밀들이 많은데 어떤 거냐 하면 리프트 사진이 없네. 리프트 사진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리프트 사진이 없어서 어떤 건지 다시 정의를 좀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돌아가서 이런 거를 보시게 되면 이 우리 그 전동 3륜차 있죠. 전동 3륜차. 전동 3륜차 보면 이렇게 리프팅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두 발로 되는 게 있고 한 발로 되는 게 있죠. 한 발로 되는 것보다 두 발로 되는 게 힘이 더 실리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톤수의 차이가 납니다. 리프팅에서 제껴 넘기는 톤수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되고 어떤 부품으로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어떤 구조로 가지고 있는지 저도 잘은 모르지만 물어보고 회원님한테 듣고 저도 이제 좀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알았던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냐면 보통 여기서 이렇게 전후로 조작을 하겠죠. 여기가 전후가 여기가 아니다. 보시게 되면 실린더가 하나 박혀 있는데 어떤 식으로 박혀 있냐면 고정 타입이 이 실린더를 잘 보세요. 쇠 판때기를 접어서 여기다 앉아서 플로머 블록 해서 베어링 해갖고 이 UPC 베어링인가 하여튼 베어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렇게 리프팅해서 쏘아 올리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여기가 유압 탱크인 것 같습니다. 유압 탱크, 그 다음에 여기가 모다존, 그 다음에 여기가 릴레이 및 밸브 스위치, 솔밸브 같기도 하고요. two-way 밸브 같기도 한데 밸브 스위치고, 여기가 뭐 펌핑이 돼서 이제 유압을 여기도 쫙 쏘 올라가면 그냥 주사기라 보면 됩니다. 주사기가 쫙 올라가면서 밀어 제끼는 거죠. 그런 형상으로 돼 있고, 이 고정하는 부분에 또 품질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해서 고정을 했죠. 쇠판테기로 해서 이렇게 고정했는데, 이건 뭐 용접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잡으면 되는데, 여기가 이런 식에 대해서 주물로 안착이 되어 있는 게 있고 일반 쇠로 안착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주물이 더 강하대. 주물이 더 강하기 때문에 주물을 써라. 주물이 이렇게 되면 이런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다가 있죠. 모다 있고 릴레이가 있고, 여기가 이제 방향 전환하는 밸브를 열어주는 센서, 전자식 센서라고 보면 돼요. 전자식 센서라고 하는데 솔밸브 같이 생기기도 하고, 일단 이거를 계속 열어서 이쪽으로 쏴주고, 다시 유압을 뺄 때는 얘가 내려오거나 올라가면서 밸브를 차단하면 다시 드레인 되면서 이 깡통으로 들어가는 그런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부분에 밸브를 달아놓고요. 릴레이 같기도 하고 체크 밸브 뭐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전자식 밸브가 이렇게 방향을 제어해주는 전자식 밸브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보시죠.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이게 만약 전동차가 왔어. 리프트를 수리해 달래. 근데 리프트 수리할 때는 정말 위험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 유압으로 장치로 인해서 여기 머리 놓고 이렇게 수리하다가 찡겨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게 여기에 무언가를 안전장치를 구워놓고 수리를 하시길 바라거나, 아니면 하여튼 절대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씩 내려올 수도 있고, 유압에 의해서 모다가 바깥으로 돌면서 얘 딱 내려오면 사람을 찡겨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설프게 킥보드 수리하시던 분들이 잡아 들어가서 수리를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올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은 조심하시고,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제가 보여드리려는 제품의 구성 부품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거 재미없어 할 겁니다. 근데 언젠가는 전동을 하다 보면 이런 부품들이 몰려와서 나를 괴롭힌다. 이럴 때 이렇게 해결을 하려면 알아야죠. 알아야 무언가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이제 전압을 보면 우리 킥보드와 똑같이 60, 12V, 62, 60V, 72V가 있는가 봐요. 분명 전압이 높을수록 세겠죠. 세겠죠. 힘도 좋겠죠. 그러나 힘의 차이는 유압으로 하기 때문에 크게 별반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전압이 높은 게 좋겠죠. 근데 배터리 사양에서 당겨 쓰려고 하면 이런 전압에 의해서 얘를 모다나 이런 것들을 선정을 해줘야 된다.
자, 보십시오. 아까 전에 들어있던 요거 주사기 실린더죠. 여기에 주사기가 리프트가 쫙 올라가겠죠. 유압이 이렇게 들어가면 밑으로. 호스가 있겠죠. 호스도 주겠죠. 호스도 주고, 얘가 뭐냐면 물어보니까 이게 남원 그 카페 회원님한테 배운 거예요. 회원님한테 배운 건데 이게 방향 전환하는 버튼입니다. 개폐가 돼 있죠. 얘를 누르고 하면 얘가 쫙 올라가고, 얘를 떼게 되면 쭉 밑으로 내려오고, 덤핑해서 넘기고 다시 덤핑 그 판을 하판을 닫고, 요게 버튼 스위치를 해서 뭐 발로 밟든지 뭐 이렇게 손으로 누르든지 그렇게 돼 있겠죠. 조작을 하겠죠. 손으로 누르겠죠. 그렇게 돼 있고, 선 연결하는 거는 연결 좀 뻔하기가 돼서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얘 보십시오. 쇠판떼기를 여기다 달아서 구멍에다 달아서 용접을 하는 거겠죠. 우리가 용접을 해서 얘를 고정을 시키고 얘를 올리는 건데 좀 빈약해 보이죠. 그리고 얘는 쇠판으로 돼 있죠. 쇠판으로 돼 있어서 이것도 쓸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이거 행거식으로 하지만 너무 많이 눌리면 얘가 부하를 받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하판에 지지 구조로 돼 있고, 요 주물, 이게 아무래도 요런 거 같습니다. 뭐 구조 형상에 따라 이 주물로 돼서 여기를 여기라 연결해서 구멍에다가 여기를 연결해서 넣어서 볼팅하고 지지를 받은 다음에 얘가 행거식으로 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이 주물이 약간 더 그쪽에서는 좋답니다. 힘을 더 받을 때는 주물을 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중국산 주물이라서 이렇게 너무 믿고 쓰면 안 되겠지만 하여튼 주물로 이렇게 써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냥 모다입니다. 우리 전동 킥보드 모다처럼 모다고, 이게 오일이 들어가는 탱크입니다. 유압 브레이크에 실린더하고 보시면 돼요. 위에다 오일을 집어넣겠죠. 넣고 쓰는 거겠죠. 자, 이제 유압 오일을 집어넣고 쓰는 건데, 이제 보통 보이시죠? 이거 여기다가 집어넣고, 얘는 뭐 잔챙이 같은데 필요한데 핀이 어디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아무래도 밸브 토크 같고요. 얘는 핀이 이쪽에 어디 고정해서 뭔가 쓰는 것 같은데 제가 터치를 안 해봤기 때문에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는 건 모르겠다 해야 되고, 요건 버튼, 상하 버튼, 실린더, 뭐 탱크, 요건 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보시게 되면 12V, 24V, 36V, 48V 있고요. 얘 길이에 따라 또 가격 차이가 약간 납니다. 이 길이, 실린더 리프팅 할 수 있는 능력의 길이, 그 다음에 12V, 24V, 36V, 48V 유압 탱크의 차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차이가 납니다. 얘는 지금 중국 애들 기준으로 2톤으로 올릴 수 있다는데, 우리는 2톤 말고 얘들이 2톤이라 그러면 한 80에서 60 보면 돼. 1.5톤 정도 올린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얘들이 주장하는 건 2톤 올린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소리를 조금 낮추겠습니다. 그렇게 낮추고, 그렇게 보시게 되면 되고, 자, 요거 보시게 되면 모다가 있고 펌프가 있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겠죠.
자세하게 보면 배선이 연결하는 부분을 여기를 잘 봅시다. 잘 보시게 되면 아까 제가 주광 분리라는 건 주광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이런 게 없답니다. 파워셀 요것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실린더 얘기를 하는데, 선 연결하는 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선 연결은 이 빨간색을 여기다 연결하고 파란색하고 노란색은 여기 파란색 노란색이 있어요. 꼽아주면 되고, 배터리 플러스는 여기 모다의 플러스에 넣어주면 되고, 여기 모다에 들어간 마이너스는 배터리 마이너스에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배터리의 플러스는 이쪽으로 당겨와서 이쪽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밸브 차는 거하고 릴레이하고는 릴레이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배터리가 있어. 플러스야. 플러스는 릴레이에 연결해 주면 되고, 마이너스는 여기 모다의 마이너스하고 연결해 주면 된다. 그리고 얘 빨간색은 릴레이하고 연결해 주면 되고, 요거 두 개는 스위치 개념이기 때문에 또 릴레이의 그 색깔하고, 밸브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렇게 돼 있고요. 넘겨볼게요. 여기 있네요. 보시게 되면 선이 있죠. 빨간색은 여기다 연결하고, 블루는 여기다가 가서 블루랑 연결되면 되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여기 노란색이랑 연결되면 되죠. 얘들이 릴레이하고 밸브하고 이쪽에다가 연결이 돼 있네요. 릴레이 쪽에 연결이 돼 있네요. 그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고, 이 배터리의 플러스는 요 릴레이에 플러스하고 연결을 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는 모다의 마이너스, 배터리 마이너스 연결해 주시면 요 밸브를 딱 누르게 되면 전기를 먹고 요 밸브가 작동하면서 유량을 열어주면서 얘가 쫙 올라가고, 닫으면 얘가 쭉 닫힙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구성품이고요. 그러면 전동 운반차가 왔을 때 우리는 그렇게 얘를 뜯어내고 수리를 해주고, 얘를 붙이고 수리를 해주고, 대신 뜯어내고 붙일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되겠죠. 얘는 몇 톤이라고 했죠? 아까 얘들 2톤이라고 그랬죠? 그럼 한번 봅시다. 2톤짜리 있고, 전동 운반차 당연히 열로 들어가면 2톤짜리가 있었고, 얘는 3톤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고 보시게 되면 3톤이라 하는데 얘가 통이 좀 넓거나 뭐다 와트수가 좀 높습니다. 아까 전에는 800와트였거든요. 800와트였는데 얘는 와트수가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12단, 3단으로 해서 75cm 올라간다는 겁니다. 75cm. 그 다음 얘는 72V에 90cm 올라간다는 겁니다. 3단으로 해서. 이기면 어떻게 좋냐? 와트수가 틀릴 겁니다. 와트수가 안 나와 있는데, 얘가 와트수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와트수가 나 있네. 이게 800W가 아니고 아까 800W였잖아요. 요건 2000W입니다. 2000W, 2.2kW, 2000W로 해가지고 모다가 와트수가 좀 높아서 더 리프팅 능력을 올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3톤이라 그랬죠. 그러면 6톤은 어떻게 올리냐? 6톤짜리도 있대요. 6톤짜리. 6톤짜리는 어떻게 올리냐? 가보면 여기가 얘가 6톤짜리예요. 6톤짜리. 한 개로는 도저히 힘이 안 되니까 이거 2000W죠. 2000W. 아까 처음 받는 거는 단발성 48V 800W, 아, 48V가 800W짜리였어요. 단발로 된 거. 이렇게 본 길이는 조정할 수 있고요. 리프팅. 근데 얘는 2000W잖아요. 2000W니까 힘이 더 좋은 거예요. 전동 킥보드도 2000W는 힘이 더 좋죠. 힘이 더 좋은 거고 12V든 24V, 36이든 48V든 힘은 똑같답니다. 근데 자기 쪽에 약간 전압발이 있으니까 조금 더 그렇게 되겠죠. 디텐션이 좋겠죠. 그렇게 돼서 탱크가 있고 2000W 모다로 인해서 몇 톤이지 얘가? 3톤이었나? 아, 3톤을 올리는데 플러스 3톤을 더 올리고 싶으면 얘를 두 개를 써라 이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 규격은 요거 30cm, 235cm, 85cm, 40cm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 요 고정대 이렇게 돼서 한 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두 개를 쓰게 되면 3톤, 3톤 이기 때문에 6톤까지 다 올릴 수 있다는데 중국에서 6톤이라 그러면 우리는 한 80%나 70% 정도 사양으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max치로 쓰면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유압이 달렸기 때문에 무거운 물체가 내려가거나 올라갔을 때 하자나 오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서 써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밸브를 거꾸로 달아놨거나 이러면 착판이 뒤틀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 밸브 다는 것도 방향을 잘 보시고 하셔야 된다. 요거는 한 발이 가서 위에 밸브 두 개로 이렇게 뿜어 나간 것 같아요. 드럼이 용접을 한 번 더 해서 1단, 2단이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유압 용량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려면 오일이 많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탱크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실린더 길이에 의해서 선정을 해야 되고, 이게 판이 들어갔을 때 공간이 좀 넉넉하게 있는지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됐죠. 이제 막 내가 전동 운반차 이런 것들이 막 돌아다니는데 우리 쪽에 와서 근데 이제 리프트를 계속 살려달래. 이게 고장나서 작동이 안 된대. 근데 너무 답답하고 힘들대. 아니면 뭐 다이를 해야 돼. 다이를 해서 이걸 수리를 해야 돼. 아니면 뭐 어떤가를 만들어서 그냥 가볍게 실험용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게 필요하다. 그랬을 때 이런 구성품을 사서 한번 갖고 놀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 라고 보고, 이런 정보가 없다면 혼자서 낑낑대면서 이게 처음에 봤을 때 사진 보면 이게 뭔지 몰라요. 근데 이제 보면 다 같이 보일 겁니다. 전동 좀 만지시거나 기계 좀 만지시는 분들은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자, 지금 요거 뭐 배선도 같죠? 뭐 잘 나와 있네요. 노란 선 배선은 여기다 연결하고, 빨간 선 배선은 여기 플러스 쪽에다가 연결하고, 그죠? 그다음 마이너스는 여기다 연결해요. 배터리 플러스는 또 여기다 연결해요. 그러면 보면 배터리 플러스는 여기 와서 릴레이를 타고 돌아서 이렇게 모터 쪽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마이너스는 그냥 여기다 연결하면 되고, 파란색 선은 여기다가 여기 밸브에 플러스하고 연결하면 되고요. 그 다음 노란색 선은 릴레이에 여기 왼쪽에 볼 튀어나온데 여기다 연결하면 됩니다. 그렇게 배선 연결을 다 하시면 이제 작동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중이나 리프트 올라가는 것들도 이제 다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전동기프도 전동운반차 당진아재 말 써도 되고, 전동기프 부품.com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운반차 부품이 있어요. 전동 운반차 카트 부품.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전동 운반차 첫 번째 배너에 당진아재 수기를 올려놓은 배너 요거 세 개 보시면서 보면 됩니다. 댓글에 링크 하나 달아 놓겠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